大家好，我是梦想中国语学院的刘老师。
大家好，我是梦想中国语学院的简老师。
大家好，我是梦想中国语学院的韦老师。
大家好，我是梦想中国语学院的齐老师。
大家好，我是梦想中国语学院的陈老师。
我们向大家保证，经过这次学习，一定可以提高大家中文的口语水平。
好了，开始我们的中文挑战之旅吧！加油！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드림중국어학원의 류 선생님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드림중국어학원의 전 선생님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드림중국어 학원의 지 선생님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드림 중국어 학원 웨이 선생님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드림중국어학원의 지엔 선생님이에요. 여러분, 이번 챌린지를 통해 중국어 실력을 무조건 높일 수 있습니다.
그럼 이제 우리의 중국어 챌린지 여행을 시작합시다. 加油!